음, 너 화장 안 했는데? 어떡하지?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HYVID STUDIO 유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예비 건강요리 유튜버 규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도에 대한 건데, 구도를 왜 배워야 되냐면 사진이나 영상 찍었는데 뭐 찍은지 모르는 영상들 많잖아.
음,
분명히 나는 삼겹살을 찍고 싶었는데 삼겹살 저 구석에 가 있고 초점 다 나가 있는 뭐 그런 거? 이제 왜 찔려? 그러니까 내가 찍고 싶은 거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제 구도인데, 영상을 이쁘게 찍는 팁들에 대해서 내가 오늘 설명을 해줄게.
음,
팁 첫 번째.
따단.
첫 번째는 fill the frame. 필요한 내용만 프레임에 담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지금 뒤쪽에 있고 가운데에 너가 촬영하는 휴대폰이 있고 앞에는 그 음식들이 있잖아.
음, 음,
이 촬영하는 너의 모습과 그리고 촬영하는 환경의 모습을 다 보여주고 싶어서 사실상 한 건데, 근데 여기 보면은 너 뒷모습 검은 부분이 화면에 대략 한 15%는 차지하고 있고, 앞에 그리고 하얀색 배경이 거의 한 절반은 차지하고 있잖아. 한 40% 정도? 이게 데드 스페이스라고 하니까 불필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나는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zoom in을 했어. 내가 너가 촬영하는 휴대폰 영상만 내가 딱 집중을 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화면 안에 부산스러운 게 많으면 집중력이 떨어져. 간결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음, 음, 음.
오케이? 다음 영상도 한번 볼게. 뒤에 보면은 우유곽, 저기 뭐 음료수병, 뭐 오트밀, 뭐 봉지 되게 많잖아.
그치.
불필요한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내가 촬영을 하다가 zoom in을 한 거야.
음, 음, 어,
너가 뭐 체리를 손질을 하는 거 같길래 얼른 내가 zoom in을 해서 손질하는 모습만 딱 보여주니까 뒷부분에 다 날아가 있잖아.
음,
만약에 zoom in이 안 된다 그러면 가까이 가서 촬영하는 게 좋지.
음,
이 영상도 마찬가지야. 너 얼굴이 거의 정 가운데 있잖아. 근데 너 뒷머리나 뒷모습 다 등 부분 다 보이고 너가 체리를 촬영하고 있는 요 모습이 핵심이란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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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나중에 후보종을 이렇게 크롭을 한 거야. 너와 그런 체리의 모습, 그런 관계, 촬영하는 관계 요것만 딱 집중해서 보여줄 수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fill the frame이라는 거는 화면 안에 보여줄 대상을 집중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불필요한 거를 제거하고 촬영을 한다는 게 첫 번째 팁.
음, 음.
두 번째 팁, Rule of Thirds, 그러니까 3분할 선이라고 부르는데 영상에 가로줄 2개, 세로줄 2개 해서 9칸으로 나누는 거야.
따단.
그래서 윗라인, 아랫라인, 그리고 교차되는 점 4개 있잖아.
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촬영을 한다는 건데, 이 영상 같은 경우에 너가 이제 바나나 손질하는 영상이잖아.
음,
일부러 아랫부분에 맞춰서 내가 촬영을 해봤어. 눈높이에 맞춰서 음식을 촬영하는 것도 괜찮거든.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음,
요 샌드위치도 아래쪽에 맞춰서 라인에 맞춰서 촬영을 했었었고, 여기 체리를 손질하는 모습인데 체리가 아래쪽 만나는 점에 있잖아.
음, 아, 어,
대각선에 너 손까지 같이 나오게 일부러 촬영했어. 왜냐면 어떤 대상을 위치시킬 때 대각선이나 위아래 이런 식으로 위치시키면 좋거든.
음,
연결 관계 같은 걸 보여줘. 너의 손과 체리가 인터랙션하는 느낌을 보여주려고 일부러 대각선으로 한 거야.
아, 음,
손질하는 너의 모습을 보여주면 좀 더 풍부해질 거 아니야.
음,
근데 그 배치를 대각선으로 해봐라 라는 거지.
음.
3분할 선 할 때 인물 촬영인데 만나는 분할 선에 맞춰서 만나는 교차점에 위치시켜서 하면 좋은데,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헤드룸이 뭘 것 같아? 헤드룸?
헤드룸?
<laughs> 천재냐? 머리 위에 공간을 말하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머리 끝에서부터 이 프레임 끝까지 그 남은 공간을 의미하는 건데, 이 공간이 너무 없거나 너무 많아버리면 어색해.
음, 음,
헤드룸이 많아버리니까 이상하잖아. 너는 저 구석탱이가 있고 윗공간에 뭐 특별하게 보여줄 게 없으면 사실 이렇게 맞춰서 딱 촬영을 하는 게 좋아.
음, 음, 음,
근데 무조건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때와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
음,
영화 조커거든? 헤드룸이 굉장히 넓어. 그리고 주변에 쓰레기들로 굉장히 가득 차 있거든.
음, 음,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 그 조커가 지금 처한 상황이 굉장히 우울하고 구타도 많이 당하고 그런 거를 보여주려고 카메라 구도를 이렇게 잡은 거야.
음, 음,
이렇게 하면 중압감이 들어. 이 캐릭터를 짓누르는 느낌이 들거든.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부러 표현해. 목적 의식 있지 않는 이상 굳이 그렇게 안 해.
그다음에 멀리서 찍으면서 풍경을 좀 더 담고 싶으면 헤드룸이 좀 있게.
그럴 수도 있지. 그치, 그치. 사람을 아래 두고 풍경을 다 보이게.
음,
천재인데? <laughs> 세 번째 팁?
따단.
세 번째는 대칭이나 반복이나 패턴 아니면 리딩 라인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 왜 우리 살다 보면 지평선이 쫙 펼쳐져서 이쁘게 보일 때도 있고, 아니면은 어느 뭐 장소를 들어갔는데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깔끔하게 딱 일렬로 쫙 돼 있거나 그러면 되게 안정감을 느끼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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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렬로.
부산스럽게 막 이렇게 정신없이 뭔가 있는 것보다는.
음, 음. 아니, 난 정신없이 있어도 난 안정감을 느껴.
어? 아니. <laughs> 너의 정신 상태를 지금 볼 수 있는. 지금 이 영상도 보면 가운데로 딱 잘랐을 때 양쪽이 비슷하잖아.
음,
와인잔을 일부러 이렇게 배치를 시켜 놓은 거야.
음, 음,
그래서 가운데로 모이게 해서 너한테 집중도 하고, 문이 이렇게 쫙 열리면서 문 양쪽이 완전히 대칭이잖아. 지금 그 문 앞에 써져 있는 글귀도 그렇고, 이런 대칭적인 것들이 굉장히 영상에 집중을 하게 해주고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고.
음, 음,
그래서 왜 그릇에 뭔가를 담을 때 그릇 모양이 딱 이뻐야 담긴 내용도 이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너무 엉성한데 이렇게 담으면 솔직히 집중력이 흐트러지거든. 내가 전에 캐나다 갔을 때 그냥 그 마켓에서 촬영한 영상이거든.
음,
복도라서 이런 가운데로 모이는 그런 점이, 가상의 점이 있어.
음,
그래서 너도 뭔가를 찍을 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런 모이는 점이나 라인들을 계속해서 찾아봐.
음,
그 라인 안에서 뭔가를 담는 거야.
음,
자, 그럼 네 번째 팁.
따단.
Creating depth라고 부르는데 한마디로 그 차원 depth를 형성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도 샌드위치가 굉장히 플랫해 보이잖아.
음, 음,
입체감이 드러난다거나 그러진 않아. 왜냐면 위에서 아래로 찍었기 때문에. 원래 영상은 2D잖아. 2D에다가 레이어를 여러 개 더하는 거야. 그래서 3D처럼 만들어서 너가 조명하고 싶은 대상을 poppy하게, 그러니까 눈에 드러나게 보이게 하는 거거든.
음, 음,
그렇게 하려면 foreground, background가 필요해.
음,
지금 이 영상을 보면 가운데 나는 샌드위치를 찍고 싶어. 샌드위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앞 뒤에 뭔가 물체가 있으면 레이어가 생기는 거거든.
그래서 앞에는 이제 foreground가 되겠지 당연히. 그래서 음료수가 있고 뒤에 백그라운드로 샌드위치가 하나 더 있어. 그러면 가운데가 딱 눈에 띄어 보이잖아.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depth를 형성해서 촬영하는 게 되게 중요해.
음,
지금 너가 전에 그 연어 손질하는 영상이었거든?
음, 음,
앞 뒤로 샐러드가 있잖아. 이게 foreground고 저게 백그라운드가 될 거란 말이야.
음,
단순히 그냥 연어만 보여주는 것도 깔끔하게 볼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형성을 해서, 대신에 레이어가 딱 전갈돼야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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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이어를 형성해서 그러니까 입체감을 훨씬 줘서 풍부한 느낌의 영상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이번 시간에는 영상을 어떻게 하면 이쁘게 찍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피사체와 대상을 잘 조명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팁을 드렸는데, 이 모든 팁을 다 적용해서 영상에 하는 거는 초보자들에게는 굉장히 무리한 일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촬영할 영상에는 요 한 가지는 지켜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하나씩 적용해 가면서 여러분들도 연습해 가다 보면 결국엔 나중에 체화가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의 영상의 퀄리티를 높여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야지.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해요. <laughs> 부탁드려요. 안녕.
<laughs> 미치겠다. 대단하다 너 진짜. 끝!